교회 헌금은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교회에서 모이는 헌금은 교회와 교인, 그리고 이웃을 향한 나눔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 모든 나눔을 통틀어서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말하죠. 교회에서는 건축헌금, 구제헌금, 그리고 선교헌금을 지정헌금이라고 부릅니다. 건축을 위해, 이웃의 구제를 위해, 그리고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님과 그 지역을 위해 지정되어 드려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십일조, 감사헌금, 그리고 주일헌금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드려지는 헌금이 아닙니다. 그럼 이런 헌금들은 어디에 쓰일까요? 지정헌금 이외의 헌금들은 교회 건물의 운영비, 관리비, 그리고 교회에서 일하시는 사역자분들의 사례비, 교회에 식당이 있다면 식대비와 교회 각 부서의 지원금 등으로 쓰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쓰이고 남은 헌금은 어디에 쓰일까요? 남은 헌금은 교회를 위해 저축하거나 지정헌금 중 부족한 곳에 채워 쓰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교회에서 모이는 헌금은 지정해서 쓰이는 헌금과 교회 사정에 맞게 사용되는 헌금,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답니다.